안녕하세요. 언어쌤이에요. 오늘은 언어쌤이 애착이라는 주제를 가져와 봤어요. 애착. 저도 엄마가 되고 나서 알게 된 단어인데요. 아이를 두신 부모님이시라면 부모와 아이와의 관계에 있어서 애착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모와의 애착관계가 내 아이의 평생을 좌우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우리 아이하고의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고 지금도 노력 중입니다. 그런데 자폐 스펙트럼 아이에게도 부모와의 애착관계가 중요할까요? 부모와의 애착관계가 자폐 스펙트럼 아이의 언어 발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언어쌤이 부모와의 애착관계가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의 언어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자폐 스펙트럼 아이를 대상으로 애착 유형에 따른 공동주의와 언어 발화 간의 관계를 살펴보는 연구가 있었어요. 애착 유형에는 크게 안정 애착, 불안정 애착이 있잖아요. 그리고 공동주의와 언어 발화는 많을수록 언어 발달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런데 연구 결과를 봤더니요. 애착 유형에 따라서 자폐 스펙트럼 아이의 공동주의와 언어 발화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안정애착 자폐아이는 불안정애착 자폐아이보다 첫 번째, 엄마와의 눈맞춤을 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엄마에게 상호작용을 먼저 시도하기 위해서 장난감을 보여주거나 언급하는 등의 행동을 더 많이 보이며 상호작용을 시도하는 횟수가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정애착 자폐아이는 불안정애착 자폐아이보다 엄마의 지시에 따르는 횟수가 더 높게 나타나고, 네 번째, 상호작용을 위한 발화를 더 많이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결과에서와 같이 안정애착 자폐아이는 불안정애착 자폐아이보다 공동주의 언어 발화가 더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언어 발달에 있어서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실제로 저희 연구소에 찾아온 자폐 스펙트럼 아이가 있는데요. 그 아이가 저희 연구소에 찾아올 때는요, 사실은 언어 치료를 받기 위해서 찾아왔었어요. 그런데 부모님하고의 놀이를 관찰을 했는데 상호작용이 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치료를 바로 하기보다는 엄마하고의 상호작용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알티 반응성 교수법을 적용해서 부모님에게 놀이 방법을 코칭해 드렸어요. 그런데 정말로요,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요, 우리 아이하고 부모님하고의 애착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형성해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부모님이 아이를 계속 쳐다봐도 아이가 엄마의 눈을 쳐다보지 않던 아이가 이제는 자기가 먼저 엄마의 눈을 쳐다보거나 아니면 엄마가 자신을 보고 웃고 있으면요, 우리 아이도 엄마를 따라서 사회적인 미소를 짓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놀고 싶은 장난감이 있으면요, 엄마한테 보여주면서요, 엄마 같이 놀아요 라고 말은 못해도 엄마 같이 놀아요 하는 그런 의도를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어머니께서 놀이 코칭을 해드릴 때, 어, 제가요, 아이하고요, 놀아주려고는 했는데요. 제가 놀아주려고 해도 아이가 반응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못 놀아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하고의 놀이를 포기하려고 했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요, 아이하고 놀이하는 그 시간이 조금 더 편안해지셨대요. 그러면서 매일 오 분이라도 꾸준히 놀아주려고 노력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폐 스펙트럼 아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걸릴 뿐 부모님과의 애착은 아이의 언어 발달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해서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매일매일의 노력이 언젠가는 열매를 맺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